이 사람들의 움직임이 사실은 아파트 가격을 결정한다. 근데 이제 재미난 거는 과연 이게 현실 가능성이 있냐라고 보는 거예요. 정말 쉽지 않거든요. 안녕하세요, 렘군입니다. 똘똘한 한 채 지금 선호되고 있잖아요. 이 선호 현상이 언제까지 지속될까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똘똘한 한 채만 계속 올라가는 게 가능하다고 보세요? 반면에 똘똘하지 않은 것들도 따라간다고 보세요? 오늘은 이 주제에 대한 이야기들을 조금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취득, 취등록세 중과가 있죠. 무주택자나 일 주택자 분들은 모를 수도 있지만 현재 취득세 중과가 있습니다. 누구에게 있죠? 보통 수요가 실수요가 있고요. 투자 목적의 이제 다주택자 분들이 있죠. 근데 지금 취득세가 중과되고 있잖아요. 이게 누구한테 적용되고 있는 거죠? 다주택자에게 적용되고 있는 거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이 사람들이 거래를 하기 힘들어지죠. 그러니까 결국은 지금 실수요 중심의 거래가 이제 발생하게 되는 거죠. 지금 거래량이 늘어나고 있잖아요. 거래가 지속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자, 그랬을 때 이 사람들이 무엇에 관심이 있느냐, 이게 지금 중요하거든요. 실수요자분들은 투자 물건보다 입주 가능 물건, 실사용 가능 물건에 관심이 많습니다. 자, 그 말은 이 반대에 해당하는 그 주택들이 있겠죠. 예를 들면, 자, 재개발 투자, 이거를 실거주하고 싶은 사람이 있을까요? 재건축도 사실 그 오래된 아파트에 거주하고 싶을까요? 아니겠죠. 그 다음에 미분양난 아파트, 아직 한창 입주하려면 남았는데 그걸 지금 뭐 할인 분양하거나 뭔가 계약금 십 퍼센트만 걸고 나중에 혹여나 분양이 완판되면서 프리미엄이 붙을 수 있는 그거를 막 공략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전부 다 여기는 투자 수요예요. 이 사람들이 원하는 건 실사용이죠. 실사용 가능한 것들 중에서 제일 좋아라 하는 것들은 신축이에요. 그리고 또 여기 또 이런 거 있죠. 금액이 참 많이 빠졌는데 너무 저가형이야. 금액이 뭐 일억도 안 되거나 너무 오래된 아파트들. 그런 아파트들은 하락도 좀 크고 회복도 전혀 못하고 있는데 나중에 이거 오르지 않을까? 미리 사두면 어떨까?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 전부 투자 목적의 어떤 종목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이 실사용이냐 나머지냐, 이 두 개는 완전 다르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제 실수요자 중심에서 투자자 중심으로 전환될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지지 않는 이상은 신축을 선호하는 현상은 지속될 수밖에 없다. 이 부분들을 꼭 캐치를 좀 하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 볼까요? 우리가 이제 주식을 예를 들어 보면 주식을 딱 한 개만 살 수 있어요. 근데 만약 어떤 사람이 뭐 여유 자금이 한 십억 정도 있대요.
이 사람이 주식 뭐 살까요? 흔히 말하는 주식에서 그 개잡주 같은 것들, 좀 단어가 좀 그렇긴 한데요. 이상한 것들, 뭐 이렇게 정상적인 기업이라고 보기도 애매한 그런 걸 살까요? 그렇게 리스크한 짓을 안 하겠죠. 하나만 살 수 있다고 하면. 이게 지금 뭐 몇백만 원 주고 살 것도 아니고, 특히나 이제 부동산 같은 경우는 한 개당 금액이 엄청 크잖아요. 뭐 몇 억, 뭐 몇십억 하잖아요. 근데 그걸 한 개만 사야 돼요. 어떤 거 사겠어요? 이런 거 안 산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 반대가 똘똘한이라고 하는 이게 지금 나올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그리고 또 뭐가 있냐면 부동산 같은 경우는 주식과 다르게 대출 레버리지를 일으켜서 진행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면 그 이자를 감당해야 되는데 그 이자를 감당하면서 몇 년 동안 끌고 와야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가격이 조금 비싸다고 하더라도, 시세가 조금 올랐다고 하더라도 그래도 가장 안전해 보이는 거를 선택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왜? 지금 현재 실수요자 시장이니까. 그래서 중요한 거는 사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인지를 알고 지금 현재 이 주택 시장을 좀 바라봐야 된다라는 거거든요. 실수요자분들이 제일 좋아하는 건 뭘까요? 이 사람들이 제일 좋아하는 거, 제일 하고 싶어 하는 거는 뭐냐면 청약 당첨이에요. 근데 청약 당첨 됐을 때 아무 청약이나 좋아하지 않아요. 기본적으로 조건들이 있죠. 뭐냐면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어 있는 것들을 좋아합니다. 그래야 분양 가격이 낮을 거고 옆에 있는 신축은 가격이 비쌀 건데 요 크기만큼 안전마진이 보장되어 있죠. 근데 이게 되려면 분양가 상한제를 어디서 하죠? 투기과열지구 같은 곳 또는 택지개발지구, 공공택지 같은 곳에서 분양하는, 그러니까 흔히 말하는 신도시에서 분양하는 그런 곳의 아파트가 흔히 말하는 로또 청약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쪽으로만 쏠리는 거예요. 근데 이게 다 어디 있는 줄 알아요? 투기과열지구랑 이게 뭐 신도시 같은 것들이 전부 수도권에 있거든요. 투기과열지구는 대부분 서울 쪽에 많이 있고 신도시는 경기도에 많이 있죠. 그러니까 이 두 쪽 쏠림이 강하다. 그래서 이 로또 분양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몰릴 수밖에 없고 그 분위기에 편성될 수밖에 없고, 이걸 못 사는 사람들은 그 인근 지역의 신축이라도 또 그냥 사자, 이렇게 서로 어우러지는 거거든요. 근데 반면에 이제 지방은 어떨까요? 지방은 이 두 개가 해당하지 않습니다. 해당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죠? 분양가가 굉장히 높아요. 옆에 신축 아파트랑 아무 차이가 없어요. 근데 입지가 더 안 좋은 곳들도 많아요. 그럼 어떻게 되죠? 바로 미분양 나죠. 고가 분양에 의한 미분양. 그럼 어떻게 되죠? 수요에 찬물을 그대로 끼얹게 되죠. 그럼 어떻게 되죠? 인근 신축에 영향을 주죠. 이 친구가 올라갈 수가 없습니다. 수요가 붙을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결론이 뭐예요? 사실 이 사람들이 좋아하는 건 청약 당첨이에요. 근데 이게 안 되면 어떻게 할 거예요? 안 되면 이 사람들이 좋아하는 거는 그냥 신축 아파트를 사는 거예요. 이거는 이용할 수 있잖아요. 그리고 뭐 갈아타기 이런 것도 할 수 있고, 그리고 이 수요에 있어서 그 무주택자든 뭐 일 주택자든 사실 유주택자가 얼마나 많아요. 거의 뭐 어바웃 잡았을 때 오십, 육십 퍼센트가 유, 일 주택자 이상 가지고 있는 유주택자거든요. 근데 이 사람들이 갈아타기 수요 정말 많이 할 수 있죠. 근데 갈아탈 때 어떻게 해요? 대출 같은 것들을 많이 활용하죠. 근데 이게 안 되면 어떻게 합니까? 대출을 막 규제를 하면. 그러면 나중에 입주할 수 있는 아파트를 미리 사두려고 하죠. 그래서 뭐 갭투자 같은 것도 하는 거죠. 근데 정부에서는 어떻게 하고 있죠? 조건부 전세 대출 막으려고 하고 있고, 뭐 일 주택 있으면 처분 조건 안 걸면 대출 안 해주려고 하고 있고, 심지어 뭐 처분 조건을 달아도 안 해주겠다고 하는 경우도 있고, 막 그렇단 말이에요. 결국은 청약하려고 하는 사람 숫자가 많을까, 신축 아파트 살려고 하는 사람 많을까 보면 여기가 사실 압도적으로 많거든요. 근데 이게 압도적으로 많다는 걸 알았다고 하면 이 시장의 크기를 알, 알아야 돼요. 이 시장의 크기가 뭐죠? 결국은 그 전국에 있는 유주, 유주택자의 비중이에요. 아까 앞에서 얘기한 지금 이천이십이 년 기준으로 보면 자가 보유율이 육십일 퍼센트 조금 넘습니다. 자가 점유율은 뭐 한 오십칠 점 오 퍼센트인가 뭐 이 정도 됩니다. 근데 뭐 점유는 안 하더라도 자가를 그냥 보유하는 것만으로도 사실 이 집이 있다는 소리죠. 맞잖아요. 백 명 중에 육십일 명이 내 집이 있다는 소리예요. 직접 살고 있든 안 살고 있든. 그만큼 절대적인 수요가 굉장히 많다는 거죠. 이 사람들의 움직임이 사실은 아파트 가격을 결정한다, 결정하고 있다 라는 거거든요. 반면에 그러면 지금 다주택자들은 어떤 선택을 지금 하고 있을까요? 이걸 지금 사실은 지켜만 보고 있죠. 근데 몇 분은 야, 나도 이걸 좀 참여하고 싶은데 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겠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기존에 갖고 있던 주택들을 팔아야 돼. 근데 그걸 팔려고 하는 아파트가 대부분 못난이 아파트예요. 이거를 매도를 하려고 시도를 하죠. 계속 시도를 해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이런 녀석들의 매물이 쌓이죠. 그리고 자꾸 경쟁을 해야 돼요. 옆에 있는 물건이랑 가격 경쟁을 해야 되죠. 이게 가격을 내린다고 해서 뭐 덜컥덜컥 수요가 붙을까요? 안 붙죠. 왜? 실수요자가 이 못난이 아파트를 사고 싶은 마음 자체가 없거든요. 없는데 이 사람들끼리만 그냥 경쟁하는 거예요. 근데 뭐 다행히 누군가는 정리를 하는 사람도 있죠. 그래서 주택수가 많지 않은 사람들은 뭐 못난이들 몇 개 다 정리하고 뭐 무주택자 또는 일 주택자 포지션까지 최대한 만들려고 하는 거죠. 이해가 돼요? 그 다음에 주택수가 좀 많은 다주택자가 있겠죠. 이 사람들은 어떤 선택을 하고 있을까요? 그 못난이 아파트 들고 있겠죠. 근데 애초에 이제 물건이 많으니까 정리할 엄두를 안 나고 특별한 시도를 안 하고 있을 수도 있어요. 해도 뭐 빨리빨리 안 팔리니까. 그렇다고 하염없이 가격을 내릴 수는 없고, 그럼 이제 마인드셋을 하는 거죠. 이 또한 지나가리라 마인드 세팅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사람들도 한편으로 뭐 하냐면 또 돈이 없는 게 아니거든요. 주택이 아니라 다주택자로서 뭘 좀 사기 어려우니까 비주택, 뭐 수익형, 뭐 이런 쪽으로 집중을 하는 거죠.
거기서 뭐 돈을 벌면 되지, 이렇게. 이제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되고 있죠? 건물 투자하는 사람들이 지금 많아지고 있어요. 뭐 꼬마 빌딩 이런 것들. 근데 이게 돈이 많이 필요하거든요. 조금 필요한 게 아니라. 그게 어떻게 돼요? 돈을 조금 갖고 있고 조금 갖고 있고 조금 갖고 있는 사람들을 몇 명 모아가지고 공투를 해줄게 라는 사람들이 생기고 있죠. 특히 건물에 있어서. 왜? 이 아파트 하던 사람들이 왔는데 돈을 그렇게 많이 갖고 있지 않거든요. 막 사업을 하고 옛날부터 돈이 엄청 많던 사람들이 아니다 보니까 사옥을 만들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이게 또 유행하고 있죠. 그래서 하나의 트렌드를 보면 이게 쭉 모든 것들이 연결되어 있어요. 근데 이제 앞으로 이제 우리가 변화될 수 있는 부분이 있는지 좀 체크해 봐야 되겠죠. 첫 번째는 뭐냐면, 자, 취득세 중과에서 지금 이야기가 시작됐거든요. 이게 과연 없어질 수 있느냐? 만약에 없어진다면 어떻게 될까요? 절대 다수의 다주택자는 어디로 올까요? 당연히 건물이 아니라 아파트 투자로 옵니다. 이게 되면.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건물 쪽에 갔던 그 수요가, 투자 수요가 아마도 십분의 일로 줄겠죠. 기존처럼 좀 사업을 하는 사람들, 자본이 정말 큰 사람들, 그 사람 위주로 또 거래가 발생하겠죠. 근데 이제 재미난 거는 과연 현실 가능성이 있냐라고 보는 거예요. 없어질 가능성이 있냐? 정말 쉽지 않거든요. 특히 이제 지금 현재 국회, 이게 이십이 대 국회죠. 이게 이제 이십이 년 사월에서 사 년 동안 하잖아요. 이십팔 년 사월까지 여소야대잖아요. 이제 그러니까 그게 바뀔 가능성은 정말 적죠. 이 기간 동안. 제가 봤을 때는 만약에 이 사람들이 찬성을 하려면 어떤 상황이 지금 벌어져야 되냐면, 취득세 중과가 없어지려면 첫 번째로는 거래량이 엄청 줄어야 돼요. 왜? 거래량이 너무 적으니까 이 모든 거래가 발생하지 않은 원인이 이 취득세 중과였습니다. 지금 다주택자가 조금 그래도 거래를 할 수 있도록 숨통을 틔워 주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아파트 거래를 지금 아무도 안 하는데 어떡합니까? 이런 이야기가 계속 나와야 되고요. 두 번째는 이제 실질적으로 그 지자체에서 이 세수로 쓰이는 이 취득세가 너무 작게 이제 걷어들이면서 이 사람들이 목소리를 내야 돼요. 너무 지금 세금이 안 걷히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가 동시다발적으로 나와야 되는데 지금 거래량은 증가하고 있거든요. 지자체 조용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가능성이, 야, 이거는 매우 낮다. 그래서 오히려 지금 앞으로 변화가 <laughs> 생기지 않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거예요. 지금 현재 벌어지고 있는 일들이 당분간은 더 이어질 가능성이 있겠구나. 그러면 이제 처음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중요한 건 실수요자 중심의 현재 거래가 발생하고 있는데 이 사람들은 현재 사고 있는 거예요. 거래가 발생하고 있다는 말은. 그러면 언제 이거를 멈출까? 이 말이 결국은 언제 똘똘한 아파트 선호 현상이 사라질까? 이 말과 거의 똑같거든요. 이 사람들이 멈추는 거는 언제가 돼야 될까요? 첫 번째, 이 사람들은 가격이 오르는 걸 보고 움직이는 사람들이에요. 가격이 저평가된 걸 보고 지금 지디피 대비 우리나라의 아파트 가격이 너무 저렴하구나, 이런 걸 판단하고 사는 게 아니라, 어? 지난달보다 올랐네? 어? 이번 주 또 올랐네? 어, 언제 오를 것 같은데? 어, 사람들 막 사네? 어, 유튜브 채널에서도 뭐 아파트 사야 되는 사람이 있네? 살까? 이렇게 사거든요. 그러니까 아파트 가격이 상승을 하는 모습이 계속 나오면 멈추지 않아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파트 매매 가격이 하락하는 모습이 무조건 나와줘야 됩니다. 그래야 스탑해요. 두 번째는요, 이 전세 가격 있죠. 이 전세 가격이 하락해야 돼요. 전세 가격이 하락하면 내 집 마련을 안 해도 된다, 이런 느낌이 강하게 오거든요. 부담 없이 거주할 수 있는 환경이 되기 때문에 굳이 내 집 마련을 서둘 필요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런 조건들이 더 만족되면 괜찮다. 근데 전세 가격이 지금 오르고 있거든요. 그리고 앞으로 더 오를 것 같아요. 왜냐면 이거는 매매 수요는 예측하기 어려운데 전세 수요는 예측하는 게 생각보다 쉽거든요. 이거는 공급 물량을 좀 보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야, 이거는 일단은 거의 나가리네. 이거는 뭐 미래니까 뭐 조금 물음표라고 두더라도 현재 지금 계속 하고 있거든요. 그 다음에 또 전세 가격이 입주 물량만 또 보는 게 아니라 그동안 전세 가격이 하락을 많이 했던 것도 아시죠? 매매 가격 하락하는 기간 동안 전세 가격이 또 계속 하락했거든요. 근데 지금 최근 들어가지고 임대차 삼 법 끝났죠. 전세 가격이 사실은 이것도 지금 회복을 하고 있고 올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하필이면 또 임대차 삼 법이 끝났어요. 그리고 또 지역 내 공급이 또 부족해요. 이 삼박자가 지금 다 맞아떨어지거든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얘는 야, 진짜 우상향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결국 아까 매매 가격 요거 한 가지인데, 요거는 이제 상승률 자체는 상승률이 어떨 때는 많이 올라갔다가 상승률이 좀 작았다가 그럴 수 있지만, 중요한 거는 영을 기점으로 하락률이 나와줘야 되는데 그러기에는 쉽지 않아 보인다. 어떻게 이 매매 분위기가 하락으로 전환될 수 있을까 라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이 두 가지 측면을 봤을 때 어떻게 될 것 같다? 투자자는 가치를 보고 선택을 하지만 일반인들은 오르는 걸 보고 그냥 사거든요. 그리고 이 사람들이 바로 그냥 사는 게 아니에요. 어, 지금 바로 사야 되겠다 결정하는 게 아니에요. 고민을 엄청 해요. 고민하는 시간이 은근히 길어요. 그 말은 지금 빨리 선택하는 사람도 있지만 시간이 더 지나도 늦게 늦게 한참 기다렸다가 기다렸다가 매수세가 뒤이어서 계속 계속 조금씩 이어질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매수세가 어떻게 된다? 길게. 투자자들은 한번 들어갈 때 확 들어가거든요. 그게 아니라 실거주자들 분들은 매수세가 생각보다 길게 꾸준하게 발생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아마 똘똘한 한 채 선호 현상은 좀 당분간 오랫동안 지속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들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똘똘한 한 채 선호 현상 언제까지 계속될까에 대한 이야기를 좀 했고요. 그 중심에 있어서 모든 거래 중심이 실수요자에 있다는 거, 요거 한 가지만 좀 기억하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가격이 오르고 내리는 원리, 제가 무료전자책 지금 푸릉 사이트에다가 올려놨으니까요. 원리를 미리미리 좀 공부를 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현금 흐름도 만들고 싶은 분이 있겠죠. 이건 별도 공부가 좀 필요합니다. 제가 브이오디로 좀 무료로 하나 올려놨으니까 푸릉 사이트에서 보시고 무기 하나를 더 장착해 가시면 좋겠습니다.